아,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에스더무기 십 강까지가 유출이 됐습니다. 이거를 좀 먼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참고로 이번 그 출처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신비성 있는 지난번에도 고대 장신구 유출됐던 출처랑 동일하거든요. 뭐 물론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 물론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데 약간 뭐 이미지 서버 그런 데서 이제 유출이 된 거라서 사실상 거의 뭐 확정이라고 봐야 되죠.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이 디자인들이 이, 이때 보면은 이때 당시 유출됐던 어떤 디자인들이랑 또 굉장히 흡사한 걸 보면은 사실상 어떤 이번 군단장 체제에서의 거의 마지막 에스더가 아닐까 싶거든요. 뭐 십 강이라는 약간 그 수치상의 이미지도 있고, 그래서 보면은 이때 그 처음 공개됐던 룩이랑 좀 비슷한 것들이 리퍼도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저 오른쪽이 리퍼 무기인데 드디어 좀 공개됐던 장비들이랑 룩이 얼추 맞아 떨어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일단 룩들이 이렇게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무기 룩들이 또 비슷한 것도 꽤 있어요. 다른 것도 있긴 한데 보면은 약간 바드도 느낌 비슷하죠. 저 빨강색이랑 이건 이제 완전 로아온 초창기 때 공개됐던 그 사진인데 얼추 또 따라가는 건 있더라고 보니까. 어, 그리고 참고로 없음은 이 도화가랑 기상술사입니다. 거긴 아직 없나봐. 아마 뭐 차츰 나오겠죠. 에스더 무기도 이제 마지막 종착지를 향해서 가는 게 아닌가 싶은데 뭐 근데 여담이긴 하지만 일단 딱 첫인상만 보면은 제가 볼 때 스카우터가 대박이에요. 스카우터를 보시면은 원래 이제 막 이상한 무슨 뭐 머신 건 그런 룩을 좀 띄고 있다가 갑자기 무슨 막 데빌헌터로 전직을 하나봐. 어, 에스엠지에서 라이플로 <laughs> 전직을 해가지고 급기야 무기를 바꿔버린 그런 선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와우, 아, 호황 마렵긴 하네요. 근데 저는 뭐 저거 가려면 한, 한 삼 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 제 스트라이커 가려면은. 멋있긴 하네요. 이거는 제가 한번 뭐, 제가 이거 가면은 복권 당첨 되신 줄 아십시오, 여러분들. 대대적인 변경이 있었던 거는 스카우터 무기고, 나머지는 비슷한 것 같아요. 베마나 스커도 좀 많이 변했고, 의외로 소서리스는 좀 밋밋할 듯.
노말 장비.
엔에이치가 무기 외형이 많이 변하거든요. 창술도 많이 변하고 기공사도 많이 변해가지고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야, 근데 블레이드도 살아있네. 블레이드도 한번 구강 때 역변했다가 또 완전 다른 무기가 돼가지고, 대혼 건슬은 좀 얘도 좀 소서리스처럼 색깔만 변하는 것 같고. 근데 사실 이 에스더 무기가 저희랑은 거리는 멉니다. 근데 이제 에스더 무기가 중요한 이유는 이제 일리아칸 앞두고 유출이 됐다는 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있거든요. 자, 이어, 여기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에스더 무기가 아 그래 뭐 십 강 유출될 수 있지. 근데 십 강이 왜 나왔을까? 일리아칸에서 결국에는 계승 장비가 나올 확률이 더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일리아칸에서 이제 새로운 계승 장비가 나온다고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거를 좀 이제 얘기를 나눠봐야겠죠. 자, 그러면은 어? 근데 에스더 무기랑 저희랑 무슨 상관 있죠? 그쵸? 저희랑은 직접적인 연관은 없는데, 자, 하나씩 제가 정리 드려볼게요. 에스더 무기가 나온다는 거는 일리아칸에서 계승 장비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거죠. 왜 why? 제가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제가 두 달 전쯤에 일리아칸 컷을 제가 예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를 보면은 일단 현, 현 체제가 그래. 현재 이제 저희가 엔드 컨텐츠 기준이 지금 일오팔공 레벨인데 만레벨은 지금 일육일오죠. 에스더를 제외하고 인 상황에서 그러면은 이제 최소 우리가 일오팔공에서 일육일오까지 남은 엔드 컨텐츠가 일리아칸, 그 다음에 볼다이크, 카멘. 저는 크게 현 군단장 체제에서는 이 정도까지 보거든요. 이거는 참고로 그 어비스 던전입니다. 칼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상황에서 그러면 남은 레벨 안에 저 세 개의 엔드 컨텐츠가 들어가기에 너무 촘촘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뭐 일리아칸이 됐든 볼다이크가 됐든 레벨을 한번 늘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왜냐면 또 그게 또 어떻게 보면은 게임사 입장에서도 컨텐츠 연장으로 이어지는 거고, 뭐 골드 소모 컨텐츠도 늘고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를 봤을 때 어 저도 이왕이면은 군단장에서 늘려주는 게 좋긴 하니까 저도 일리아칸 때 이제 계승이 좀 나올 확률이 높지 않겠냐라고 했었는데, 자, 그리고 실제로 지금 에스더 무기가 십 강까지 늘어났잖아요. 아마 제가 알기로 지금 에스더가 팔 강 기준이 천육백사십오인데 에스더 팔 강이 지금 일육사오 레벨인데 현 이십오 강이 일육일오니까 삼십 레벨 차이 나죠? 근데 이 정도 차이가 딱 어느 정도냐면은 어떤 과거의 만렙 컷이 이제 일오칠오, 일오구공, 이제 현재 일육일오까지 왔었는데 여기서 여기로 올라갈 때도 이제 십오 레벨 올라갔고 여기서는 이제 이십오 레벨이 증가했죠? 이십오 레벨이 증가했는데 에스더 무기가 삼십 레벨 정도 올라간다면은 딱 뭐 얼추 비슷하긴 해요. 그냥 비슷하게 갈 것 같아. 최소 저도 이십오 레벨이 늘어나면은 <clears throat> 한 일육사공 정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장비 레벨 일육사공? 그러면 이제 이것도 지금 이제 저희가 삼십 차이 나는데 여기서 이 강 하면은 천육백육십오 레벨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더 십 강 천육백육십오 레벨 예상하고, 그 다음에 저희도 이제 일리아칸 장비 만렙 뭐 일육, 어, 사십 하면은 이십오 렙 정도 차이. 얼추 비슷하게 갈 듯? 아무튼 정리를 해봅시다. 정리할게요. 어쨌든 이제 저희가 이 어떤 유출된 소식을 통해서 충분히 계승 장비 가능성이 매-, 매우 높아졌고, 그럼 이제 결과적으로 현재 단계를 좀 우리가 예상을 했을 때 일리아칸 만렙 장비가 천육백사십까지, 그리고 에스더 십 강이 천육백육십오 레벨까지 늘어날 것으로 좀 저는 예상이 되거든요. 네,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냥 이거는 이제 제가 살을 더 붙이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여기서 뭐 볼다이크는 중간에 줘도 이렇게 뭐 천육백에서 천육백이십, 뭐 카메도 요 정도 텀이면은 이제 어떤 군단장 체제 마지막을 향해 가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을 해보는데, 그러면은 노멀과 하드 일리아칸 관문을 저는 아브렐슈드 때처럼 관문마다 레벨이 좀 다를 걸로 보고 있거든요. 다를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전체 관문 <coughs> 포함해서 천오백사십에서 일오칠공까지가 노멀 관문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하드 일리아칸은 저 굉장히 좀 광범위하게 적긴 했거든요. 적긴 했는데 저는 근데 솔직히 지금 계승 안 해도 천육백을 가신 분들이 꽤 된다고 생각해서 저는 일단 천육백이면 좋은데 포함하면은 천육백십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나오면은 이제 마지막 남은 거는 보상. 그럼 노멀의 보상과 하드의 보상이 무엇이 될까가 제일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계승 장비가 나온다면 노멀이냐 하드냐로 봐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의 흐름상 계승 장비가 하드에 들어가는 게 서순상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야지 어느 정도의 좀 무지막지한 딜찍을 방지할 수도 있고, 근데 물론 전체적인 유저들의 레벨 컷을 올려주기 위한다고 하면은 노멀 일리아칸에서도 기존의 아브렐슈드 때처럼 계승 장비가 노멀에 들어가도 전혀 지장은 없거든요. 근데 다소 그렇게 되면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지난번에 아브렐슈드 때는 이제 강선영이 노멀 따로 두 달 뒤에 아브렐슈드 하드를 따로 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 기억이 맞으면은 로아온에서 그런 말을 했었어요. 노멀과 하드를 따로 분리해서 냈던 게 좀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웠었다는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제 기억이 확실하진 않은데 혹시나 뭐 잘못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런 말씀을 하셨었어. 예, 그래서 근데 아마 이번에는 제가 볼 때 노멀 일리아칸과 하드 일리아칸이 동시에 나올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같은 날에 나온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계승 장비가 하드에 들어가는 게 좀 더 흐름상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어쨌든 결국에는 뭐 어느 쪽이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한쪽에서는 이제 신규 계승 장비, 그러면은 남은 한쪽의 보상에 대해서도 많은 토론들이 오고 갈 것 같거든요. 근데 그냥 제 생각에는 최대한 밸런스를 해치지 않는 보상이 뭐가 있을까 라고 한다면은, 기존의 어떤 방어구를 색깔 업그레이드 정도면은 밸런스를 해치지 않으면서 좀 뭔가 우리한테 새로운 보상을 주는 듯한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뭐 업그레이드 정도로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